재앙의 산. 이제 아버지의 삼주기도 지났으니까 제가 경험한 아버지와 산에 얽힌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버지가 회사를 퇴직하고 이 년 되던 해 고등학교 동창에게 투자 사기를 당해서 그만 퇴직금의 반 이상 잃고 말았어요. 친구는 그대로 소식이 끊겼고 저희는 경찰에게 그 사람은 이미 외국으로 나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아버지가 비록 사기를 당해 손해를 보셨지만 그래도 퇴직금 전부를 잃은 것도 아니었기에 그냥 잊어버리고 노후를 보내셨으면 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심하게 우울해하셨죠. 아마 돈을 잃은 것보다 어릴 적부터 친했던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것이 더 큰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 후로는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지 집에서 혼자 멍하니 있는 일이 많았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산에 다녀오마.
라고 말을 꺼냈어요. 저는 왠지 기분 나쁜 예감이 들었죠. 평소 종종 여행은 다니셨지만 딱히 등산이 취미는 아니셨거든요. 저는 아버지에게 따라가겠다고 말했죠. 아버지는 어쩐지 내키지 않는 얼굴로 한동안 망설이시는 듯 하더니
음, 그러거라.
고 하셨어요. 아버지가 말한 곳은 집에서 꽤 먼 거리였는데 산에 오후 네 시 넘어서 들어가야 한다고 하셔서 우리는 점심이 지나서 움직였어요. 그리고 세 시간 정도 지나 어느 마을에 도착했죠. 아버지와 저는 숲까지 걸어 들어갔어요. 걷는 동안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제가 침묵도 깰 겸 아버지에게 지금 가는 산 이름을 알려달라고 물으니 단답형으로
소나무산.
이라고만 하셨어요. 한 시간 남짓 걷자 등산로 입구가 나왔어요. 거기에는 금줄 같은 게 쳐져 있었고 사유림의 무단 입산 금지라는 간판도 세워져 있었어요. 산은 숲에 가려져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리 높지는 않은 느낌이었죠. 십 분 정도 산을 오르자 앞에 사람이 보였어요. 여자였는데 웬 상복을 입고 있더라고요. 높은 힐을 신고 있어서 걷기 힘들어 보였어요. 아버지는 말없이 그녀를 지나쳐갔고 저도 서둘러 아버지를 따라갔죠. 이십 분 정도를 더 가니까 큰 나무가 있는 공터가 나왔어요. 그 옆에는 커다란 동굴이 있었죠. 입구엔 역시 금줄이 걸려 있었어요. 동굴은 언뜻 봐도 꽤 깊은 듯 했죠. 아버지는
여기서 기다려라.
라고 하신 뒤 동굴로 들어갔어요. 조금 후에 아까 그 여자도 동굴로 들어갔죠. 사십 분 정도 기다리니까 아버지가 나왔어요. 손에 흰 옷감으로 싼 상자 같은 걸 들고 있었어요. 저를 보시더니
후, 겨우 하나 끝났다.
라고 하셨어요. 그 상자는 뭔데요? 라고 물었지만 아버지는 대답해주지 않았죠. 아버지는 산에서 돌아온 뒤부터 아침 저녁으로 어딘가 나갔다 오셨어요. 그리고 갑자기 방문을 잠그기 시작하셨죠. 어느 날 아버지 방이 열려 있어 우연히 안을 보게 됐는데 책상 위는 말끔히 정리되어 있었고 거기엔 그 상자와 함께 가느다란 뼈를 쌓아 만든 작은 제단이 있었어요. 그래선 안 되는 걸 알지만 방으로 들어가 상자를 들어봤어요.
상자는 꽤 묵직했고 어쩐지 미지근했어요. 안에 점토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귀에 대보니 아주 희미하게 두근두근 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죠. 그때 아버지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황급히 방을 빠져나왔어요. 그날 밤 귓가에
너 그 상자에 손댔지?
하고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겁해서 돌아보니 아버지가 서 있었죠.
괜찮다. 이제 다 끝났으니. 이걸로 전부 끝났으니까.
이틀 뒤 신문에 아버지를 속인 친구가 죽었다는 기사가 났어요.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육 년 뒤 아버지가 폐렴으로 돌아가시기 전 문득 의식이 돌아온 것처럼 눈을 떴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물었죠. 아버지, 그때 그 소나무 산은 뭐 하는 곳이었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소나무산. 그건 내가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해.
아버지는 겨우 그렇게만 말하고 잠자는 듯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나흘 뒤 숨을 거두셨습니다.